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요나의 태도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요나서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백이십삼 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들으시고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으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디든지 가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요단 뛰는 물결 중에 나를 인도하시며 구주 먼저 건너시니 나도 따르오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요즘 정치권에서 내로남불이라는 용어가 자주 사용됩니다. 그 뜻이 무엇인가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뜻입니다. 즉, 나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것을 비꼬는 표현이죠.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나에게는 관대하지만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 냉정하고 엄격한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이 현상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예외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함을 받았지만 남에게는 관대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기도력 말씀은 요나의 모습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민낯을 드러냅니다. 기도력 말씀을 통해 구원함을 받은 우리 성도들이 보여야 하는 태도는 무엇인지 기도력 말씀을 통해 확인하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 시작합니다.
요나 이야기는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이야기 중 하나로 꼽힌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등지고 도망쳤는데 해양 생물이 그를 삼켰고 이틀 뒤 바닷가에 뱉어버렸다. 요나는 니느웨 백성에게 임박한 심판에 대해 경고했고 놀랍게도 유례 없이 사악했던 니느웨인들은 회개했다. 그러나 요나는 그들의 회개가 달갑지 않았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늘의 심판을 피한 것이 못마땅했다. 그 정도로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이 다 있을까 싶을 정도다. 요나는 니느웨 백성이 멸망받기를 고대하면서도 박넝쿨의 죽음에 불만을 터뜨렸다. 하나님께서 니느웨 거주민들을 살려주기로 하자 요나는 기분이 언짢았고 분개했다. 사람이 가득한 도시를 하나님이 멸하지 않기로 하자 그는 매우 화가 났다. 니느웨인들은 회개했고 하나님은 그들을 살려주셨지만 요나는 분개했다. 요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편에 바로 섰다면 그는 그 결정에 기뻐 춤췄을 것이다. 인간적으로는 요나의 행동을 두둔할 수 있다. 그러나 요나의 태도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조차도 냉정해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요나는 잊지 말아야 했다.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도망쳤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요나를 살려주셨다. 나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기억할 필요가 있다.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인식하는 사람은 자비와 관용을 베풀 것이다. 아무개는 너무 악해서 구원받을 수 없다고 우리는 쉽게 단정 짓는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음을 떠올린다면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구원하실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의 구원을 진정으로 기뻐할 것이다. 결코 요나 같은 태도를 지니면 안 된다.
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어떤 임금이 종들과 결산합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불러 갚으라고 합니다. 그러자 그 종은 엎드려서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부탁하죠.
왕은 그를 불쌍히 여겨 모든 빚을 탕감해 줍니다. 그런데 빚을 탕감받은 종이 길을 가다가 자신이 백 데나리온을 빌려준 동료를 발견하게 됩니다. 동료가 갚을 것이 없어 조금만 참아달라고 했지만 종은 동료를 붙잡아 옥에 가두고 맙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주변 사람들이 임금에게 달려가 이 모든 과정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결국 임금은 다시 그 종을 불러 빚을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두게 되죠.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셨던 걸까요? 왕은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향하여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등장하는 요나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함을 통해 구원받은 요나는 웬일인지 니느웨 백성들에게는 냉담하고 비관적입니다. 사실 요나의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무한의 사랑과 용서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의 실수와 죄인됨에 대해서는 쉽게 용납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대로 용서와 사랑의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아무개는 너무 악해서 구원받을 수 없다고 우리는 쉽게 단정짓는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음을 떠올린다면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구원하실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의 구원을 진정으로 기뻐할 것이다. 결코 요나 같은 태도를 지니면 안 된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기도력의 권면에 따라 요나를 반면 거울 삼아 용서와 포용의 마음을 소유하길 간절히 소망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 닮은 용서와 관용의 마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권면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요나의 경험을 반면 거울 삼아 거절과 정죄의 삶이 아닌 포용과 관용의 삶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